안녕하세요. OUHANDMADE입니다. 오늘은 차량용 디퓨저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차량용 방향제로 쓸 수 있는 그 디퓨저, 이렇게 차량에 부착할 수 있는 디퓨저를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우선 준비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디퓨저 베이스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원하시는 향료, fragrance 오일이나 에센셜 오일 준비해 주시면 돼요. 저는 fragrance 오일 준비했고요. 방향제 등급으로 쓸 수 있는 fragrance 오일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리필 용기까지 함께 준비했거든요. 차량에 같이 이렇게 싣고 다니다가 다 썼을 경우에 이렇게 다시 채울 수 있기 때문에 리필까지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디퓨저와 이 fragrance 오일만 섞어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비율은 베이스가 7, 그리고 fragrance 오일이 3 정도의 비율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더 진한 향기를 원하시면은 베이스 6, 향 4 정도의 비율로 만드셔도 되긴 하는데, 간혹 가다가 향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베이스에 잘 녹지 않는 경우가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캔들이나 디퓨저나 석고방향제 등 방향제를 이렇게 만들기를 하거나 구입해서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럴 때 방향제가 이렇게 공간 대비해서 발향이 되거든요. 좁은 장소에서는 발향이 굉장히 잘 되고, 넓은 공간을 향으로 꽉 채우기 위해서는 향이 조금 약하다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같은 방향제를 준비한다고 하시면. 그런데 우리가 차량용은 차 안이라는 공간이 집안보다 훨씬 더 협소한 공간이기 때문에 같은 디퓨저를 두더라도 요만한 디퓨저를 우리가 거실이나 방에 두는 것보다 차량 안에서는 훨씬 더 발향이 강하다고 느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향이 또 너무 진하면은 두통도 이렇게 발생을 하고 조금 머리가 지끈지끈 할 수 있기 때문에 차량용에는 너무 진하지 않게 만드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그러면 지금부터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저는 차량용이라서 조금 은은하게 만들기 위해서 베이스 8에 그 다음 향료 2의 비율로 만들어 볼게요. 우선 베이스를 먼저 계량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향료를 계량해 주도록 할게요. 우리가 디퓨저를 만들어서 사용하실 때 이 스틱, 디퓨저 용기나 이 스틱의 사용 기한은 거의 한 한 달 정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한 달 정도가 지나면 발향이 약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스틱을 갈아주시는 것도 디퓨저 액이 남았을 때는 발향을 더욱 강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이제 향료도 다 넣어 주었고요. 잘 섞어주도록 할게요. 이 디퓨저도 마찬가지로 향이 조금 숙성된 후에 사용하시면 더 좋거든요. 한 일주일 정도 뒀다가 사용하시면 더 부드러운 향이 날 거예요. 우선 저는 향수용 깔때기가 없는 관계로 이렇게 약병에 담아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제 차량에 설치할 때는 중간 마개를 빼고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리필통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리필통 뚜껑도 닫아주시고요. 차량용 디퓨저 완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